12월 16일 NBA 정경기 간단하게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휴스턴 마이애미 경기고요. 와, 휴스턴이 홈에서 벌써 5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애틀란타, 오클, 필라, 밀워키, 피닉스까지 상대적인 다 강팀들이죠. 모두 휴스턴 원정에서 패배를 하고 돌아갔습니다. 요즘 보면은 포터 주니어하고 그린이 홈에서 상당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그린 이 녀석은 원정에서는 그닥 큰 활약이 없는데 홈에만 가면 난리가 납니다. 또 고든도 외곽에서 쏠쏠하게 지원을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센군, 제가 볼 때는 아마 한 2년, 3년 안에는 휴스턴의 포스트를 제대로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보여지고요. 미래가 좀 많이 밝아 보입니다. 높이도 좋고 또 휴스턴이 전체적으로 홈에서는 팀 에너지 레벨이 좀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마이애미는 최근 4경기 모두 5점 차 이내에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역시 제가 어제도 프리뷰 해드렸지만 오클이 거의 다 이긴 경기를 그래도 마이애미가 끈질기게 또 따라붙고 해서 기어코 동점을 만들고 종료 5초 전에 히로가 한 방 또 성공했죠. 그러면서 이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히로가 선발로 나오면서 벤치 쪽에 이제 문제가 있는 마이애미 상황입니다. 선발 라인업끼리 붙을 때는 마이애미가 좀 유리하게 갈 수도 있고 비슷하게 간다고 해도 이제 벤치 대결에서는 마이애미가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이 경기에 버틀러가 결장을 또 하게 되면 그럼 또 벤치 쪽에 더 큰 문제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 버틀러 출장 여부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제 경기는 그래도 덩컨 로빈슨하고 올라디포가 간만에 활약을 해주면서 경기를 잡긴 했습니다. 근데 또 back-to-back 일정이고 또 원정 경기고 양팀 에너지 레벨에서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 휴스턴 플러스 4.5 핸디 승을 가보고요. 다음 경기는 빅매치죠. 멤피스와 밀워키 경기입니다. 멤피스가 서부지구 1위로 올라섰고요. 밀워키는 동부지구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멤피스는 현재 6연승 중이고요. 공격도 공격이지만 수비 역시 상당히 강한 멤피스입니다. 밀워키도 최근 10경기 8승 2패의 상승세고요. 하지만 이제 이 경기에는 밀워키 홀리데이가 또 결장을 하죠.
모란트와 쿤보의 맞대결이라는 점에서는 내일 경기 중 가장 관심이 집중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양 팀의 전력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보는데, 근데 그렇게 됐을 때 홀리데이가 있고 없고는 상당히 좀 큰 마이너스 요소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밀워키 입장에서는. 공격도 공격이지만 홀리데이가 공수에서 해주는 역할이 상당히 크고요. 그렇다 보니까 멤피스 원정을 떠나는 밀워키이기 때문에 아무리 쿤보가 날뛰고 미들턴이 많은 득점 지원을 해준다고 해도 제가 볼 때 모란트를 제어하기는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모란트가 또 본인 득점만 또 챙기는 선수도 아니고요. 또 벤치 대결에서도 제가 볼 때는 멤피스가 꿀릴 게 전혀 없는 매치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멤피스 승, 멤피스 마엔 승을 예상해 보고요. 다음 경기 유타 유올 경기입니다. 리매치죠. 유타가 직전 경기에서 완전체의 모습으로 유올의 긴 연승 행진을 깨버렸죠. 유올이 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동안 맹활약을 해주던 머피 3세, 또 마샬, 알바라도 3명이 모두 침묵을 했습니다. 돌아가면서 맹활약을 해주던 선수들이 이날은 침묵을 하면서 속수무책으로 패배를 했고요. 오늘 경기에도 알바라도는 아웃입니다. 유타는 섹스턴이 결장을 하지만 콘리가 복귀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치명적인 요소는 아니라고 보고요. 이 경기는 저는 단순하게 오버로만 가볼 생각입니다. 유올이 지난 경기에서 100득점에 그치면서 사실 망한 경기를 했는데 사실은 승부가 너무 빨리 결정이 되는 바람에 주전들이 대거 쉬었죠. 그러는 바람에 이제 득점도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 하지만 오늘 경기는 그런 양상으로 흐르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요. 이 경기는 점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경기다. 이렇게 보고 오버로만 접근을 해보고요. 다음 경기는 클리퍼스 피닉스 경기입니다. 피닉스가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어 하는 순간 벌써 5연패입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 부커와 에이튼이 결장을 할 가능성이 또 상당히 높고요. 이미 존슨, 파예, 크라우더가 모두 아웃인 상황에서 부커와 에이튼까지 결장을 하게 되면 스타팅 라인업도 문제겠지만 벤치 쪽도 상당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클리퍼스는 3연승 중이고요. 하지만 back-to-back이죠. 파웰과 존 월은 현재 아웃으로 나오고 있고요.
라인업이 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라인업을 계속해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기본적으로는 이 경기는 언더로 접근을 좀 해야 할 경기로 보이고요. 승패 접근은 클리퍼스가 back-to-back이긴 해도 현재 라인업대로라고 하면 저는 클리퍼스 쪽을 봐야 할 그런 경기라고 봅니다. 뭐 클리퍼스가 완전체라고 하긴 하는데 아직은 사실 좀 폼은 좀 더 올라와야 될 것 같고요. 근데 클리퍼스가 공격은 뭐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수비만큼은 인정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본 라인은 잡아봤고요. 근데 라인업이 수시로 바뀌니까 라인업은 반드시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뭐 어제 경기도 보셨겠지만 역배도 많이 나왔고 또 오버도 많이 나왔고 또 뭐 플러스 핸디승이 그만큼 많이 나왔겠죠. 근데 이제 어제 제가 프리뷰 해준 것 중에서 한 몇 개가 틀리긴 했었는데 그런 부분은 다시 또 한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고, 뭐 오늘 경기도 제가 볼 때는 휴스턴 괜찮을 것 같고 멤피스도 마찬가지고 유타 6월 역시 오버가 좋아 보이고, 마지막 경기는 라인업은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바뀌는 상황이 있으면 간단하게 픽으로만 정리를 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뭐 요즘 NBA가 역배가 많이 나와야 하시는데 요즘 NBA는 역배가 나와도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선수들 출전 유무 그리고 최근 각 팀들 간의 뭐 팀 에너지 레벨을 꼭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뭐 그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16일 NBA 경기 간략하게 프리뷰를 해봤고요. 뭐 더 많은 분석글이나 더 많은 픽은 저희 쩜오토토 안에 오셔서 다른 분들 것도 참고하시고 뭐 참고자료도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쩜오토토 찾아오시는 방법은 지금 듣고 계시는 영상 밑에 보시면 고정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요. 그 댓글창에서 고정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가입 인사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 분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